안녕하세요. 대만의 지유입니다. 오늘은 제이와 제이의 아들 저스틴과 함께 푸롱이라는 곳에 갈 거예요. 저는 예전에 가봤던 적이 있는데 모래 전시가 굉장히 유명하고 도시락이 유명한 곳인데 그 Taipei 근교에 있는 곳이에요. 자전거를 타고 해변가를 달리는 풍경이 예뻐서 유명한 곳인데 꼭 가져가야 돼요?
Hat.
It's okay.
No, it's sunshine.
It's okay. I have sunglass.
Okay.
<laughs> 괜찮아요. 이마 정도 태워줄 수 있어요. 제 모자는 선캡이 아니라서 이렇게 자전거 타고 쓰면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뒤로 발라당 넘어가요. 저 하얀색 저 꽃이 유명하대요. 타이안밍즈 유통 flower? 와, 저 습관에서 저 띄우는 저 등들이 날아가네요. 여기 휴게소라는데 이거는 차 타고 오지 않으면 이 휴게소를 올 일이 없지. 휴게실이, 아, 여기 음식점이 있는 휴게실이구나. <laughs> 오늘 무슨 대회가 있는 것 같아요. 요 남색, 이거 파랑색 티 입은 분들이 뭐 참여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마라톤?
마라탕.
마라톤? Walk? 마라탕. 이 뭐야? Summer? 아, <laughs> 크로아상이잖아, 이거 모양이. 크로아상 액체 괴물. 교수님이 자전거 타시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. 제 거 자전거 빌리러 가고 있어요. 저기서 빌릴 건가 봐요. <laughs> 모르겠다. 여기서 뭐 먹고 갈 건가 봐요. 전기 자전거를 빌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못 따라갈 것 같아요. 너무 잘 타실 것 같아서.
单人电动的300，当然是脚踩电动的很轻松，好吧？借过哦，借过哦。他骑过了，电动他骑过，他来这里租过。嗯。
那个看他裤管要不要绑一下？
This is dangerous.
Dangerous?
Dangerous, you see? 没有更好东西，束带什么的。
哎，没有，我拿给客人都。
제 바지가 위험할 것 같다고 고무줄로 이렇게.
And then, careful.
왜 다쳤지? 네. 아, it's okay. It's okay. It's okay. 아니, 난 분명히 핸들을 안 돌렸는데 갑자기 제가 확 앞으로 갔어요. 옷이 다 찢어져 버렸어. 아우, 내일 되면 엄청 아플 것 같은데? 왜 그렇게 됐지?
没有，等一下我知道。
네, 이쪽도 다친 것 같은데. 여기도 다쳤네.
对，结果就明天不会
아, 짜려. 이게 뭐예요? 맨솔?
哎，对啊。
맨솔을 발라? 근데 피가 나는데 맨솔을 발라? 이렇게 일렉트릭이 위험해서 이걸로 바꾸라는데, 근데 나는 다리가 아파서 못할 것 같아요. 그 해변에 앉아 있을게요. 이게 꺼놔야 돼. 꺼놓은 상태에서 끌었어야 되는데 켠 상태로 끄니까 얘가 살짝만 손이 닿아도 앞으로 확 가버렸던 거예요. 저기 가서 앉아 있을게요. 환불은 해줬나요?
아, yes.
대만은 대만이네. 对不起. Sorry.
Okay, okay.
진짜.
It's okay. I'm sorry you hurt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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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 오토바이도 탈 줄 알아요. 근데 저게 손만 닿아도 앞으로 갑자기 나아가서 오늘은 상처만 아픈데 내일 되면 많이 아플 것 같아요. 여기 다행히 스타벅스가 있네요.
Sorry, it's my fault. It's my fault.
지금 나 지금 울 것 같거든요? 빨리 갔으면 좋겠어. 나 지금 울 것 같아 좀. 귀여워.
这也是你的。
원래 스타벅스 진동벨 안 주는데 여기는 진동벨을 주네요.
Strong.
Yeah.
Strong.
Thank you. 무릎이 갈수록 너무 아파요. 근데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혼자 있고 싶었어.
나 왜 자꾸 다치는 거지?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여행을 하면서 한 번도 다쳐본 적이 없었어요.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계속 잊을만 하면 다치는 거야. 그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했었어요. 도대체 왜 그럴까? 그래서 아무튼 생각이 되게 많아지더라고요. 나라마다 한 번씩 다치는 것 같아. 안 다친 나라가 있으면 그게 오히려 더 불편해. 그 나라 다시 가면 또 다칠까봐. 카메라도 지금 보니까 찍혔어요. 근데 다행히 렌즈가 안 깨졌어. 이제 모래 작품들 있는 거예요. 저건 뭔지 모르겠다. 왜 엎어져 있니? 애가 엎어져 있네. 여기가 스펀이라는데 7시 정도밖에 안 되는데 문을 다 닫았네요. 걸을 수 있는 거 보면은 뼈가 부러진 것 같지는 않아요. 저 오면서도 문을 닫아서 밥을 못 먹었어요. 네? <laughs> 여기도 안 한대. 다들 등 띄우고 있네요. 저 등이 90% 회수된대요. 네, 저거를 이제 회수해서 돌려주면은 물건이나 아니면 무슨 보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렇게 써서 불로 해서 올려보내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이제 저거를 가게에서 사면 가게 주인분이 저렇게 사진도 찍어주시는 거예요. 지금 모든 가게가 다 문 닫았대요. 다 닫았어요. 도대체 밥을 어디 가서 먹어야 되는 것인가? 진짜 높이 올라가네. 오, 결국에 여기서 영업하는 곳은 편의점밖에 없어요. 이건 뭐야? 오, 있을 것 같은데 마파두부? 그거 좋아해? 아,
蛋仔派对。
응. I like taro. 타로.
哦，这里没有，刚好没有。
Strawberry 딸기, 밀크?
Yes.
밀크? 그럼 이거 먹을게. 민즈.
小绿。
어? 샤오류? 오, 보여줘도 돼? 오, 오. <laughs> 对不起。谢谢。
Very hot, very hot.
啊，오? 치즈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 해야지, 너도 아빠.
好吃。
Thank you, 谢谢, 빠빠. 아유, 다 먹네. 잘 먹네. 아유, 씩씩하게 잘 먹네. 이것 봐요. 지금 이렇게 다 쓸려버렸어. 여기까지. 아, 이쪽도 그렇죠. 여기도 쓸렸고 피멍이 올라오고 있어요. 잘 돌아왔고요. 내일 되면은 저 엄청 부을 것 같아요. 특히 무릎이 엄청 부을 것 같고 온몸이 다 쑤셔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대만의 지유였습니다. 왜 아픈 거야? 아니, 왜 안 다친 것 같은데도 다 아픈 거야?